예, 어제 제가 이제 대구에 사니까 대구에 좀 큰 이제 백화점이 있단 말이에요. 거길 갔어. 가가지고 이제 딸기 요구르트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우리가 이제 아니 왜 정글이야. 하여튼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요구르트는 완벽한 딸기 맛이 나는 요구르트 아니면 이제 딸기 쉐이크 그런 게 들어가 있는 이제 요구르트가 아닌가. 그런 걸 저도 이제 그런 걸 상상을 했어요. 아, 당연히 그거겠군 했는데 딸기 맛이 하나도 안 나는 요구르트였어. 그래가지고 아, 이게 뭐지? 일단 1차로 일단 당황했어. 1차로 당황했는데 먹다 보니까 건더기가 나와. 이제 2차로 당황을 했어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이상하다 하면서 먹었는데 이제 오늘 이제 지금 설사를 두 번이나 해버린 모습.
상대할 가치가 있나?
죽을 가치는 충분하지.
자, 이런 거 꿀팁. 지금 이걸 보면 이제 여기로 달려올 거란 말이에요. 이제 나는 바로 그냥 블루로 달리는 척 하다가 이렇게 돌아서 오네.
절망에서 태어났다. 구원자는 오직 나뿐.
시작일 뿐이지.
<clears throat> 아, 케인은 벽을 넘어서 간다고.
이거 정말 좋아.
와드 박아놨을 것 같은데.
숨는다고? 멍청하긴.
야, 거기 보였는데 그걸 당해주냐. 아, 지랄.
내가 널 선택했다. 나에게 복종해라.
우리 bottom은 왜 안 오지 근데? 왜 우리 bottom은 먼저 오는 일이 없을까? 진짜 모름. Bottom 좀 먼저 와봐. 좀 해봐. 블리츠 크랭크야. 아니, 가서 좀 끌어봐. 아, 와, 이건 무슨 그랩이야 도대체.
구원자는 오직 나뿐.
난 아니라고 보긴 해.
자, 간다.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계속될 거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, 나이스 나이스.
싸움 계속될 거다. 싸움
아! 아니, 이거 진짜 개억까네. 이, 있니? 다 털렸을 거거든요. 굳이. 잘 가라. 아니, 막 다 보이는 갱킹을 막 가는데, 그렇게 당해주면, 우리는 함께 할 수 없어, 판테온아. 누가도 이제 맵에 다 보이는 그런 갱킹을 막 가는데, 그걸 당해주면 어떡하냐. 땅, 땅, 오, 까비. 까비렸? 나이스. 받고 싶은데. 니마, 스택 좀 주셈.
내가 널 선택했다.
까비.
나에게 복종해라.
상대할 가치가 있나?
죽을 가치는 충분하지.
이건
난 어릴 때부터
빼는 게 좋은 판단이지 않을까. 아니, 우리 원딜은 왜 안 와?
나는 절망에서 태어나.
C8 갱은 내가 가져온데 왜 니네들이 맨날 쳐넣냐고. 아, 투자를 잘못함. 그냥 아들, 딸 이쁘게 막 키워놨더니만 막 그냥 배신이나 때리고. 응? 판테온아, 미안하다. 응? 이상한 못난 딸 막 키운다고. 뭐야, 못난 아들이 아니었고. Nice, nice, nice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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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와, 근데 티버 진짜 개 좆싹이다 저거. 아니, 저거 점프 뛰어가지고 막, 응? 얘를 막 말파이트야? 아니, 그 말파이트를 펫으로 데리고 다니면 어떻게 애니야. 이 애니가 그 설정이 좀 잘못된 게 아닌가. 막, 응? 귀염둥이 친구같이 해놔가지고 속마음은 아주 끔찍하고 어두운 그런 친구가 아닌가. 됐다. 어? 반가워요. 어? 게이득 내가 먹었네.
가르치는 이미 끝났고 저 녀석들 차례.
뭐야 이 새끼.
오케이, 누구 왔다. 미안하다. 오, 티버. 와, 진짜 존나 사기다, 티버. 뭐해, 넌 또. 아, 이 깡통 대가리야. 좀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해. 아니, 무슨. 야, 생각을 안 하고 게임을 하면 그걸 누가 당해주냐.
널 구원하지 않아.
잠시만요. 또 이제 슬금슬금 올라오는 애들이 죽었냐? 아, 뭐, 요거 뭐고 알 것 같다. 나이스.
고통을 음미해봐.
그 카무 있니? 있긴 해. 가는 중이긴 해. 실수로 잘못 썼긴 해. 오, 와우. 딜이 미쳤긴 해, 지금. 뭐야, 그래. 도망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 절대 안 되지. 그암이라고. 난 빼는 게 맞다고 봐. 어? 빼는 게 맞다니까. 어? 어? 아, 빼는 게 맞다니까. 몇? 야, 근데 저희 친구 놀아요. 우리 놀지 말아요. 미안하다 내가. 이 강타가 있긴 한데 나 좀 무서워. 그렇지. 어이구야. 야, 이게 안 맞냐. 오. 아, 블리츠 크랭크 깡통 대가리인 줄 알았는데 그냥 이제 어디 포스텍에서 만든 것 같은 굉장히 훌륭한 기계였고.
내가 있다.